에베레스트 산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인 파키스탄의 케이트, 피라미드처럼 봉사가 가팔라서 등반하기 어렵기로 유명한 이 산맥을 호라시오 로렌과 톰 돌로도슨은 페로 글라이딩으로 정상까지 날아올랐습니다. I guess the best memories we take from this trip, um, it's probably yeah the uh, the images that will stay forever in my head, you know, um, those views. Um, 깎아지른 듯한 절벽 사이를 장비 하나에 의지해 날아다니는 짜릿한 기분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헬리콥터를 이용하지 않고 오로지 무동력 패러글라이딩만을 이용해서 7,577m 높이까지 솟아오른 두 사람. K2에서 패러글라이딩 비행은 종종 시도됐지만 7,577m까지 오른 것은 상당한 기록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K2의 하늘을 정복한 그 기분 말로 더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짜릿할 것 같네요.